저에겐 두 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친구들이 저를 그렇게 싫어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 가끔 저보고 쿨한 아빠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뭐 구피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면은 이 절 편하게 생각하는 건 확실하죠. 고맙다고도 자주 말하고 사랑한다고도 자주 말하고 아빠는 먹는 거 좋아하니까 나중에 돈 벌면 맛있는 거 사주겠다. 역시 이런 면에 있어서는 딸들이 아들보다 더 키우는 재미가 있다는 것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맛있는 거 사준다고 하니까 저 역시 언젠가 딸들이 사주는 밥이 기대는 됩니다. 하지만 정말 딱 기대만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안 사줘도 왜 안 사주냐고 성질내고 약속 이행하라 뭐 이런 말은 절대로 안 할 겁니다. 저는 오히려 제가 은퇴하고 노인이 되어도 제 딸들 만났을 때 한 끼 밥값 정도는 흔쾌히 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지, 언제 딸들이 밥 사주나 노심초사 기다리는 그런 삶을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. 물론 사주면 기꺼이 먹을 겁니다. 하지만 정작 제가 딸들에게 바라는 거는 그런 것이 아니죠. 제가 딸들에게 정말 바라는 것은 이 친구들이 나중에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을 텐데 그때 저처럼 이 자신의 아이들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주면서 알콩달콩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. 제가 우리 지체들에게 원하는 것 또한 이와 같습니다. 저에게 밥 사준다면 그 사주는 밥 감사하면서 잘 얻어먹겠습니다. 하지만 매달 언제, 매주 언제 딱 정해놓고 그렇게 저에게 밥 사준다고 한다면은 전 그런 거는 사양하겠습니다. 차라리 그 돈으로 가정이나 잘 꾸리고 그리고 넉넉해진다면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라고 그렇게 말할 겁니다. 그리고 솔직하게 전 이렇게 말할 겁니다. 나한테 밥 살 거면 차라리 교회 운영을 위해서 헌금을 하시라, 이렇게 말이죠. 교회는 어려운 사람을 잘 도울 수 있는 최적의 단체입니다. 명분도 있고 방법도 많습니다. 그러니까 나한테 은혜 갚듯이 밥 사지 말라, 전 그렇게 말할 겁니다. 왜냐하면 저는 제가 베푼 그 은혜를 은혜로 남겨두고 싶기 때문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한낱 보잘것없는 저도 이 정도 생각은 하고 삽니다. 그런데 이 땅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이 땅을 운행하시면서 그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
여러분, 하나님께서는 저보다 훨씬 완벽하게 은혜를 은혜로서 남겨두시는 분이십니다. 저는 비교 자체가 안 되죠. 이것이 바로 상식적인 하나님의 모습입니다. 물론 하나님 역시 우리가 밥 한 끼 사드린다고 마다할 분은 아니십니다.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제가 하나님 일 좀 도울게요 라고 말하면 그래? 그럼 도와라 이렇게 말하실 분입니다. 하지만 매달 매주 딱 시간 정해놓고 이날은 네가 밥 사는 날이다. 이날 이 시간 비워놔라. 내일 도와야 할 시간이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. 네가 받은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잊었느냐 하면서 천벌을 내리시는 분은 더더욱 아니십니다. 하나님은 그런 분입니다. 우리의 아버지이시니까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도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무언가 하기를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. 마치 제가 제 딸들에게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에게도 그런 것이 있으십니다. 제가 제 딸들이 가정을 꾸리고 저처럼 자녀들을 사랑으로 키우며 알콩달콩 살아가는 것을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 역시 그러하십니다. 우리들이 받은 그 은혜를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다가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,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원하십니다. 나의 가족과 나의 이웃과 나의 교회와 그 은혜를 나누고 그들에게 흘려보내는 것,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을 성경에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. 제가 읽겠습니다. 그때 임금이 그들에게 말할 것이다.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. 아멘. 그렇죠. 모든 것을 가지시고 모든 것을 자신의 손 아래 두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무엇이 필요하시겠습니까? 하지만 이 땅에는 분명 우리가 돌봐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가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야 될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이죠. 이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을 내게 한 것으로 셈하겠다 라고 말이죠. 그러니 은혜를 갚으려 하지 말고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라는 것이죠. 그 흘려보내는 것으로 나에게 한 것을 셈하겠다는 겁니다. 하지만 이 비유 안에는 이들과 전혀 다른 선택을 한 사람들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. 그때 임금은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여기 이 사람들 가운데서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하고 말할 것이다.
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셈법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던 사람들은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 이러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이들은 또한 이렇게 항변하기도 하죠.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. 그때 그들도 대답하여 말할 것이다. 주님, 우리가 언제 주께서 굶주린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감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돌보아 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까? 이 사람들은 본인들이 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. 그 하나님에게 말입니다. 그러나 이들은 결국 그 심판의 날에 이러한 판결을 받게 됩니다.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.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한 형벌로 들어가고 의인들은 영원한 삶으로 들어갈 것이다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과연 지금 우리들은 그리고 지금의 이 교회들은 어떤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일까요?